안 돼, 안 돼, 나 살고 싶어. 살고 싶어! 살고 싶어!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아이씨. 웃을 때가 아니야. 잠깐만. 아, 저게, 저 버섯이, 애증의 버섯이야, 진짜. 보너스 버섯이. 아. 여러분, 지금 나 일부러, 아니, 못해서 죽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, 노가다 하는 거예요. 다 알죠, 여러분? 이렇게 보너스를 하나씩 늘려가는 거예요. 작전이에요, 이거. 봐요, 이거. 여기 한 번만 이렇게 지나가면 보너스가 2개 되거든요. 한 목 죽고 세 목 먹는 거예요. 오케이? 아, 근데 여긴 진짜 카메라 시점이 너무, 너무 높아가지고 무서워. 맵이 무서워. 이런 거, 이런 거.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저쪽은 절대 못 가겠다. 저 왼쪽 저거 있잖아요? 저거 지금 코인 있는데 저기 가야 돼? <laughs> 절로 가볼까? 야, 저기 어떻게 가? <laughs> 우! 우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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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잠깐만. 와! 쫄깃한데? 오, 갔어요, 왔어요, 왔어요. 봤죠? 아, 좋아. 아까 여기서 죽었던가? 다 깬 건데, 이거. 다 깬 건데 어떻게 여기서 죽을 수가 있지? 어떻게 죽기 못하면 죽는 거지, 씨. 야호! 아, 무서워. <laughs> 여긴 진짜 무섭네요, 이거. 앞으로는 나오지 마라, 이런 거. 오, 이번엔 맵이 원래? 원래 그냥 가지네? 뭐야, 이거? 원래? 원래?
에이? 에이? 나 세 판 깼는데 4번 그냥 스킵 당하네요. 뭐야 이거. 근데 내가 안 갈 줄 알고. 아, 4번 맵은 코인을 써야지 개방되나봐요. 뭐야 이거. 개방을 못하면 여길 못 가나? 뭐 그런 건가? 근데 열렸잖아 아까. 무난하게 들어가지는데 그냥? 깰 테면 깨고 아니면 안 가도 된다 이런 건가? 키노피오의 집에 어서와요 라고. 선물이 도착해 있어요. 내용물은 기대하세요 라고. 집 불태워버리자 이거. 어디 건방지게 버섯집 같은걸. 내 건방진 버섯아. 공주를 데려오란 말이야. 네가 관리를 안 하니까 공주가 맨날 집에서 가출해서 싸돌아다니는 거지. 뭐야 이거 장난해? 장난해? 이런 게 주려고 지금 나 부른 거야 이거? 이 버섯돌이 이거 씨. 환불 받았네. <laughs> 동전 10개로. 사라졌어. 계속, 계속 괴롭힘 당하니까 사라지는 거 봐요 이거. 아, 그나저나 이 맵도 꽤나 높은 곳일 것 같아 보이는데, 아, 뭐야 이거. 3D를 하라고 지금 권장하는 건가? 근데 여러분이 3D 하면은 화면이 이렇게 밀어지죠. 조금만 켜볼게요 한번. 마리오 3D는 이 3D는 꽤나 눈에 좀 부담을 안 주게 만들려고 좀 노력을 한 건가? 뭐야, 왜 쭈그리고 점프가 이렇게 됐어? 원래 이거 아니잖아. 노. 호호이. 원래 쭈그리고 점프는 뒤로 백덤블링 하는 그거 아니었어? 야, 야, 야. 그래도 나 이거 롤러스케이트, 아니 그 롤러코스터 같은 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. 뭐야 이거 뜨거워 보이는데. 오오오. 아, 이런 거야. 오, 좀 빨라, 좀 빨라, 좀 빨라. 좀 빨라. 아, 우후. 쟤는 뭐 아무것도 아닌가?
응? 3D 켜도 우리에게 보여주는 화면은 프로그램상 <laughs> 2D로 보여주는 기능이 있어요. 아니요, 그게 아니에요. 그냥 여러분은 내가 지금 보는 3D에 원래 3D는 키면은 화면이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 나오거든요. 두 개를 겹쳐가지고 3D처럼 보이게 하는 건데, 3D처럼 보이게 하는 건데, 여러분은 그 중에 하나만 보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은 2D로 보여요. 나는 둘 다 보는 거고. 오. 와, 잠깐만. 저기 어떻게 가야 되지? 뛰어내린 다음에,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 아래로, 반대로 당기면 되나? 이쪽으로! 오호! 건방지고! 군바, 이 녀석. 오, 오, 호이, 호이. 3D 키고 방송하면 잘 나온다는 얘기 물론 알고 있습니다, 저도. 방송 한두 번은 안 내가. 아니, 아니, 아니. 코인 같은 거 안, 아니, 그거 안 나오나? 여기가 연속이구나. 큰 코인은 안 나오네? 좋아. 위는 어떻게 올라가지? 군바 이놈! 오케이. 오, 오호! 여기서 대기 타고 있어야 되겠다, 이렇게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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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쪽으로. 오호! 유히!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시계를 먹어야 될 것 같아. 아, 좋아. 100초 보너스. 오호, 오호. 이거 재밌다. <laughs> 오, 오, 야, 오, 야. 신나는데? 위로 못 올라가나? 그러니까 고소공포증이라니까 <laughs> 이렇게 무섭게 만들어놨어. 오케이. 근데 3D가 그렇게 엄청나게 3D는 아니에요. 좀 눈에 좀 덜 피해가, 덜 부담스럽게 만들려고 좀 약한 것 같아.
자, 쿠파의 성입니다. <coughs> 한 월드가 되게 조그만하네요. 왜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top view가 많지? 꺼져, 임마. 찍어버리지. 오호. 용암 다음에 한 방인가? 2D 마리오는 용암 다음에 한 방인데 3D는 아하하하 하면서 뛰잖아요? 얘는 어떨라나? 얘는 좀 3D 같지만 2D인데 결국엔 거의 하는 짓은 2D 같은 3D인데 그러니까. 오, 또. 하, 깜짝이야. 오, 싸우자는 거냐? 싸우자는 거냐? 파워. 받아치기, 받아치기. 받아치기? 어디? 그러니 빠져봅시다. <laughs> 싫어요. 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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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라. 아, 따따따! 오, 진짜 빠져버렸어. 자, 오, 사이로 숨어서. 통로 같은 거 있을 법하다. 비밀 통로 같은 거. 3D 랜드랑 월드랑 내용 같은가요? 아니요, 다르겠죠, 아마. 오, 뭐야, 여기. 버섯 삼돌이. 아, 이건 페이크네. 랜드가 이번에 나오는 그 위유용 게임이죠? 나온인가? 나오는인가? 아무튼 저기 꼬리라고 딱 표시 나오는 거 봐. <laughs> 이름이 다 고만고만해가지고 헷갈려요, 이제 마리오 게임들은. 딱히 주는 건 없네. 여튼 위유가 그거 뭐지? 리마스터 같은 거 아닐 거야. 완전 신작일 거예요, 그것도요. 어! 아따따! 한 방에 죽네. 완전 신작일걸요, 아마?
어어어어! 아따따따. 뭐 지금 파워업 같은 거 없죠? 예, 이 버전은 고양이 없어요. 뭐 보너스가 있으니까 죽어도 손해는 아니겠지. 이렇게 내려갈까 그냥? 아, 잠깐만, 쿠파 잠깐만 기다려봐. 나 꼬맹인데 <laughs> 파워업은 주고 시작해야 될 거 아니야.